안녕하세요. 나와 같이 걸을까의 Brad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영어회화 패턴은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입니다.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은 내가 뭐뭐 하기를 원해, 내가 뭐뭐 할까 라는 의미인데요. 과연 이 패턴을 가지고 어떻게 문장을 만들어서 사용되는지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로 쓰인 영어회화 패턴은 영어회화뿐만 아니라 영작문까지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으며 오 분 투자로 부담 없이 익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의 패턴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은 내가 뭐뭐 하기를 원해? 내가 뭐뭐 할까? 라는 의미로 사용되었는데요. 이때 동사 원형을 어떻게 쓰는지에 따라서 이 패턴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뒤에 예시를 보시면서 내용 하나씩 확인해 볼게요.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의 example sentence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want me to pick you up? Pick you up 이라고 해서 pick이라는 동사 원형을 사용해서 쓰였네요. 내가 데리러 갈까? 라는 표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Do you want me to carry your bag? Carry your bag 이라는 표현으로 사용되어서 내가 가방 들어, 들어줄까? 라는 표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Do you want me to teach him English? Teach him English 라는 표현인데요. 내가 그 사람 영어 좀 알려줄까? 라는 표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Do you want me to take you home? Take you home. Take란 동사 원형을 사용하였고요. 내가 집에 데려가, 데려다 줄까? 라는 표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Do you want me to answer the phone? Answer the phone 이라고 해서 answer 이라는 동사 원형을 사용했네요. 전화 내가 받을까? 라는 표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Do you want me to stay? Do you want me to stay? Stay라는 동사 원형을 사용하여서 내가 더 지내기를 원해 라는 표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의 앞에 배웠던 예문들을 writing practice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데리러 갈까 라는 표현은 어떻게 만들던가요? Do you want me to pick you up? Pick you up 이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었죠. 내가 가방 들어줄까 라는 표현을 어떻게 만들었던가요? Do you want me to carry your bag? Carry your bag 형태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내가 그 사람 영어 좀 알려줄까 라는 표현을 어떻게 만들까요? Do you want me to teach him English? Teach him English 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었죠.
내가 집에 데려다 줄까? 라는 표현은요. Do you want me to take you home? Take you home 이란 표현으로 만들 수 있었네요. 전화 내가 받을까? 라는 표현은요. Do you want me to answer the phone? Answer the phone 이란 표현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내가 더 지내기를 원해 라는 표현은요. Do you want me to stay? Do you want me to stay? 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 형태를 배우셨는데요. Final summary 한번 해볼게요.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을 사용해서 표현들을 만들 수 있었고요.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의 의미는 내가 뭐뭐 하기를 원해, 내가 뭐뭐 할까 라는 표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이란 패턴 같이 공부해 보셨고요. 앞으로도 하루 오 분 투자해서 저랑 같이 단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